고마워. 우와.
아, 김치 짱 크다.
우와.
두 분 다 드려요.
이야.
<clears throat> 약간 그런 컨셉으로 해야 돼. 찍지 마시라고요. 찍지 마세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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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찍지 마시라고요.
아니, 뭐, 기분 안 좋은 일이라도.
왜겠냐고요.
제가 늦었어요.
정말 유호재는 양심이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사고 쳐서 일하다 늦었거든요.
뜬고기로 맞아야 돼요. 맛있겠다.
지안이가 거울 사줬어요. 살림장만.
집에 면봉은 있니?
없어.
어?
면, 면봉 필요해?
너 안 써?
어.
아, 그래?
왜? 면봉 언제 써?
아, 얘도 수줍었는데.
뭐 하시나요?
어. 최지연 밥 좀 준비하고 있어.
<laughs> 맛있겠다.
왜?
여러분 이거 보세요.
도시락에서 많이 보던 초절임.
얘가 지금 플레이팅을 하고 있어요.
누구 왔다고 지금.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떠도 되겠다. 떠주실래요?
잠시만요. 편집을 해야 돼서. 됐다.
다음에 우와, 조촐하지만 반찬이 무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예요.
아.
설마 깻잎까지 센 거니? 물도 살까?